앵커 8연패에 빠졌던 프로야구 LG가 6회 투아웃 이후 무려 6점을 뽑는 집중력을 보이며 삼성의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면서 수렁에서 벗어났습니다. 서봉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자 LG는 최근 부진으로 아시안게임 대표 자리가 위태로운 선발 투수 차우찬이 또 한 번 8실점으로 무너지면서 5회까지 8대4로 끌려갔습니다. 악몽 같은 9연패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던 순간 LG는 그러나 6회 공격에서 상대 투수진의 잇따른 볼넷과 김현수, 채은성 위 적시타로 대거 6점을 뽑아 극적으로 전세를 뒤집었습니다. 8회 동점 위기를 마무리 정찬헌이 막아낸 뒤 추가 득점에 성공해 결국 승리를 지켰습니다. KT는 오태곤의 통산 첫 만루 홈런에 힘입어 선두 두산을 7대1로 제압했습니다. 선발 피어밴드도 주무기 너클볼을 앞세워 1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넥센은 2년차 이정후가 결승 타점 포함 4안타를 때리고 김혜성도 4타점으로 활약해 7연승을 달렸습니다. 한화를 9대4로 꺾고 4위로 올라섰습니다. SK는 홈런 선두 로맥의 36호 포 등 아치 3방을 그리면서 NC를 12대8로 눌렀습니다. 롯데와 기아 광주 경기는 비로 취소됐습니다. YTN 서봉국입니다.